백세 행복을 위해 오십 대부터 알아야 하는 알토란 정보, 백행오토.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십 세에서 칠십오 세 시청자분들을 위한 영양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몸은 변화하고 이에 맞춰 식단과 영양소 섭취가 중요해집니다. 먼저 충분한 단백질 섭취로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선, 콩, 두부 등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을 식단에 포함시켜 보세요. 다음으로 칼슘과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우유, 유제품, 그리고 햇빛을 자주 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분 섭취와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통해 다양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이러한 영양관리로 건강하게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 백행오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